여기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은 이쪽 이제 제 손으로 좌측으로 이쪽으로는 수맥이 좀 많아 보이고요. 의외로 이쪽 방향이 좀 기가 나오는데, 안녕하세요, 행운암입니다. 오랜만에 그 수맥 의뢰가 들어와서 현장에 가볼 예정인데, 산소가 그 할아버지 할머니 묘하고 바로 밑에 아버지 묘, 선친묘가 이렇게 있다고 합니다. 그래서 진단을 해서 처방을 할 자리는 처방을 하고 그렇게 하려고 할 예정이라서, 위치는 충남 예산에 위치해 있다고 하니까 지금 떠나봐야 될 것 같아요. 오늘은 오랜만에 산소에 수맥을 좀 보러 왔는데, 의뢰하신 분 그 선친묘라고 합니다. 여기 충남 예산에 위치해 있는 산소인데, 일단 제가 이쪽으로 봤을 때는 약간 원래 봉분이 있었다고 하는데 자꾸 허물어지고 그래서 평장식으로 이렇게 좀 바뀐 것 같아요. 그래서 <clears throat> 여기 주변을 이렇게 둘러보면은 이쪽 이제 제 손으로 좌측으로 이쪽으로는 수맥이 좀 많아 보이고요. 의외로 이쪽 방향이 좀 기가 나오는데 한번 전체적으로 보고 진단을 한번 내려보야죠. 역시나 이쪽으로가 굉장히 수맥이 많습니다. 이렇게 보면 요 묘 있는 쪽으로 혈이 지나간 것 같고, 근래 지나갔고, 이쪽으로는 다시 기로 바뀌어요. 위치가. 묘지 위치가 약간만 이쪽으로 좀 더 왔으면 좋았을 건데, 또 이제 옛날에 이렇게 하다 보니까 또 그렇게 다 못 따지고 했는지 이렇게 여긴 괜찮습니다. 근데 이쪽에서 바로 서서 다시 수맥 쪽으로 치는 거예요. 이렇게 수맥이 이쪽이 많다 지금. 그래도 그렇게 막 심한 정도는 아닌데, 그래도 여기 이 저기 의뢰하신 분 아버지 묘인데 여기를 다 이제 진단을 했으니까 처방을 하고 그 뒤에 뵙겠습니다.
네.
자, 지금 현재 아까 그 자리를 이제 처방이 다 끝났고, 이제 처방하는 후에 어떻게 변화가 왔는지, 아까 이 가운데 거의 가운데 자리로 혈이 지나가서 좌측으로 이렇게 수맥이 많이 치고 이쪽으로 기가 돌았는데 <clears throat> 그렇다고 다 기로 바꿔주지는 않아요. 왜냐면 수맥 자리를 한 군데를 터줘야, 그래야 명당터가 되는 거지, 다 기를 다 잡아놓으면은 그거는 명당터가 안 되니까 그렇게 참고하시고 잘 보시면 되겠어요.
자, 테스트 해봅니다. 자, 아까 여기는 기가 이렇게 나왔던 자리인데 아까 저 왼쪽으로 돌면서 수맥봉이 섰었거든요. 자, 쓰질 않고 여기 더 좋아졌습니다, 자리가. 자, 이쯤에서는 수맥이 흘러줘야 되거든요. 빠지는 길이 있어야 그게 명당태. 다시 수맥으로 갑니다. 이렇게 이렇게 한 군데를 터주고 제가 이 주변으로 다시 돌아볼게요. 다시 쓰죠. 다시 귀 쪽으로 바뀌려고 해요. 자, 귀로 다시 갑니다. 이렇게 하면은 이렇게 해서 수맥 파장 자리를 다 잡은 상태고요. 이렇게 해서 의뢰하신 분도 기분 좋게 이렇게 잘 돌아가셨으면 좋겠고, 지금 이 산소가 조금 자리가 그래서 일도 잘 안 풀리고 가족 간에도 좀 사이가 그랬나 봐요. 그래서 이 계기로 잘 풀렸으면 좋겠다 하는 의미에서 저도 기분 좋게 내려갈 거고, 이렇게 오늘 이거 수맥 파장 진단도 잘 했고 처방도 잘 끝나서 이 영상은 여기서 마칠 거고요.
자, 현장에 가서 진단을 하고 처방까지 다 하고 이렇게 또 돌아왔는데, 돌아오는 중에 의뢰하신 분이 마음이 편해지셨다고 이렇게 연락을 받고, 그래서 기분도 좋고 이렇게 산뜻하게 돌아와서 이렇게 끝 마무리 인사를 드립니다. 다음에도 좋은 영상으로 인사드리겠습니다. 시청 감사합니다.